이번 시간에는 레이저 커터기를 활용해서 도면을 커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에스비에 커팅을 원하는 파일을 그림 파일이나 에이아이 파일을 미리 준비합니다. 바탕화면에 알디웍스 팔 버전을 더블 클릭하여 실행합니다. 처음 기초 화면이 실행됩니다. 파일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을 삽입하는 방법은 파일 import 아이콘을 클릭하면 됩니다. 아이콘을 클릭하여 실행하겠습니다. 먼저 에이아이 파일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 파일을 더블 클릭하거나 클릭하고 오픈을 선택합니다. 붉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레이저가 커팅을 할 부분입니다. 크기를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크기가 백 퍼센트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약 오십 퍼센트 정도로 크기를 줄여보겠습니다. 커팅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모드에 컷으로 되어 있는 레이어를 더블 클릭합니다. 스피드는 십, 파워는 칠십, 칠십으로 설정합니다. 모두 완료되었으면 오케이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선만 따라서 출력을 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이미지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Import 버튼을 클릭합니다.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나뭇잎 피엔지 파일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크기가 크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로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색 부분이 레이저 커팅이 돼야 되기 때문에 engrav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캔으로 되어 있는 레이어를 더블 클릭합니다. 스피드는 이백, 파워는 각각 십오, 십오.
Overstriking에서 Unprocess를 클릭합니다. 스캔 모드에서 X Unilateralism을 클릭합니다. OK 버튼을 클릭합니다. 출력을 위해 유에스비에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Save to U file을 클릭합니다. 알디라는 파일 확장자로 저장이 됩니다. 유에스비에 파일을 저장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칠러의 전원을 켜고 오 분 정도 냉각수가 흐를 수 있도록 설정합니다. 커터기의 전원을 켜고 레이저의 전원을 켜 온도를 올립니다. 출력할 파일이 담긴 유에스비를 U-disk라고 적혀있는 유에스비에 끼웁니다. 레이저와 출력하고자 하는 면 사이의 거리가 오에서 칠 밀리미터가 되도록 설정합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고 프린터와 노트북을 연결한 뒤 컴 포트 번호를 확인하여 유에스비로 연결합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 인쇄하고자 하는 파일을 커터기의 메모리로 옮깁니다. 컨트롤 패널에서 파일을 가지고 와 엔터키를 클릭합니다.
인쇄 영역을 확인하기 위해 프레임 버튼을 클릭합니다. 확인이 끝나면 스타트 버튼을 클릭하여 출력이 실행되도록 합니다. 커터기 주변에서 커터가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합니다. 이상으로 씨엔씨 레이저 커터기 사용 매뉴얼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